됐어?
들어온, 들어오신 건가?
아직 안
된 건가? 어!
들어왔나요?
된, 되는 거지, 되는 거지.
되는 건가?
된 건가? 어?
됐다.
됐어?
야! 어, 들어왔어요.
들어왔어?
인사드릴게요.
자, <clears throat> 둘, 셋.
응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
프로미스나인입니다.
아, 언니.
안녕하세요, 프로미스나인입니다.
둘, 셋. 안녕하세요, 프로미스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프로미스 나인입니다.
저희가 이렇게 갑자기 찾아와서 깜짝 놀랬죠?
<laughs> 깜짝 놀랐죠?
<laughs> 깜짝 놀랬죠?
되게 많은 게 공개되었잖아요. 지금
맞아요.
그쵸.
데뷔에 관해서.
저희 뭐 티저 사진도 뜨고 뭐 하이라이트 메들리? 우리 노래도 뜨고.
음. 티저 영상도 뜨고, 음.
어, 맞아.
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저희가 정말 지연 언니 양갈래 너무 잘 어울린다고.
음, 우리
아,
<laughs>
지연이 이쁘다 이쁘지.
감사합니다.
오늘 지연 씨 저녁 드셨나요?
저요? 아니요.
안 먹었어?
<laughs>
배고파. <laughs> 저는 채영이랑 <laughs>
나경이는 뭐 먹었어요? <laughs> 같이 먹음.
같이 먹었습니다. <laughs>
지연이는 왜 안 먹었어요?
저는 자다가 안 먹었습니다.
<laughs> 잠을 선택한 지연이.
잠을 선택.
아, 언니들은 삼 일 동안 잠을 자거나 삼 일 동안 밥을 먹거나 이 두 개 중에서 뭘 고를 거예요?
어. 나는
저는 삼 일 동안 잠을 잘래요. 살이 빠질 것 같아요. 넌 먹을 거지?
자면서 먹을 겁니다.
<laughs> 저도요.
저는 잘 거예요.
살이 빠질 것 같아요.
자면은, 자면은 별로 배고픈 걸 모르잖아요.
어, 배고픈 느낌을 몰라요, 자면.
야, 배고프면 잠이 안 와.
아, 그냥 잘 수 있다면요. 배고프면서. 근데 배고프면서 너무 피곤할 수가 있으니까.
음, 뭔지 알아. 너무 피곤해가지고 뭐 먹는데 한입 베어물고 이러면서 자가지고.
<laughs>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극한의 상황을 <laughs> 얘기하냐고.
<laughs>
채영이 왜 이렇게 살 빠졌냐고.
맞아. 채영이 요즘 네, 진짜 많이 빠졌어요.
제가 열심히 빼고 있어요, 여러분.
반쪽이 됐어요.
그건 아니지만, <laughs> 반쪽까지는 아니지만.
진짜 근데 훨씬 예뻐졌어, 진짜로. 맞다. 어.
저희, 어, 언니 해요.
우리가 나에게로 오는 길이라고.
첫 번째로 나에게로 오는 길이
음.
네.
공개됐잖아요. 그 음성이 나오는지 몰랐는데 <laughs> 음성이 나오더라고요.
맞아, 나도.
치카 치카!
<laughs>
그래도 예쁘게 나와서 다행이지. 그 음성만 나왔으면은 아, 저는 오글거려서 못 봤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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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아,
웃지 마세요.
그날이 온다면
당신은 지금 어디쯤인가요?
어디쯤인가요?
<laughs> 하영 언니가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오글거리셨다고.
그래요.
아니에요. 계속 듣다 보면 괜찮더라고요.
괜찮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
생각해보니까 저희 데뷔까지 얼마 남았죠?
우리 진짜 사 일 남았어요. 심지어 오늘 빼면은 삼 일 남았고 당일 제외하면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.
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.
오늘도 나 생각하지 마요. 아니야, 나는 근데 너무 기대돼.
아, 조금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너무 여러 가지 감정이
음,
걱정 반 설렘 반.
많이 드는 것 같아요.
우리 재밌는 거 해볼까, 얘들아?
네. 뭐?
뭐 할 건데요? 엥?
<laughs> 천사.
에, 왜 나 안 돼?
너 안 돼?
나 안 됐어요.
너가 사람이 아닌 거 아니야?
난 사람인데.
됐다, 됐다.
에? 이게 뭐야?
아, 귀여워.
다른 거, 다른 거. 응. 왜 나는, 아, 됐다.
그런 거 안 해도 귀엽다고.
그래? 아, 그래요? 그러면은 하지 말자, 하지
근데 하지 말자.
하지 말자.
말자. 네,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.
<laughs>
저희가.
정상, 정상.
나경이 너무 귀엽다고. 자, 자, 그러면 이 타임에서 애교 한번 보여줘.
감사합니다. 네, 그, 그 여러분, 여러분, 어, 안녕.
아! <laughs>
맞죠, 맞죠 해달라는데요. 어제 늦게까지 연습을 해가지고
음.
맞아.
오늘 데뷔 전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좀 늦게까지 잠을 자고
아.
맞아요.
또 놀고 밥도 먹고 그냥 연습도 하고 그리고 또 지금 다락방을 하고 다락방 끝나고 밥 먹고 밥 먹고 또 연습 가고 <laughs> 또 자고 이게 반복될 것 같아요.
연습도 하고.
가까이 오지 말라고 심장 멎는다고.
아, 알았어요.
그럼 더 가야지.
잠깐만요.
더 가까이 가봐요.
더 가까이, 잠깐만.
나도 앞으로 갈래.
어, 어째 여기 지연이도 앞으로.
나도 앞으로 갈래.
코끼리 인형 어디서 파냐고.
여기다 얼굴, 얼굴 대실게요.
어, 코끼리.
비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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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인데, 비밀인데.
코끼리 인형, 코끼리 인형.
코끼리 인형?
어? 그러면 저희 앞에 라이브에서 다들 이런 거 하나씩 다 적었잖아요.
언니, 언니.
네, 롬세 씨가 올라오셨는데 <laughs> 다락방에.
아, 럼세, 럼세.
<laughs>
안녕하세요.
새롬 언니가 적은 거 한번 읽어볼까요?
오늘은 지선, 하영이랑 다락방 브이라이브 많이 좋아하고 사랑해. 나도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.
<laughs>
여러분들도 감사하고 더 사랑해요. 사랑해, 사랑해. 롬세 와이.
네, 이런 식으로 저희도 오늘 한번 적어볼 건데요.
음, 적어보죠 우리.
뭐, 뭐라고 쓸 거예요?
적어봅시다, 여러분. 비밀인데요?
이, 네, 그런 것 같아요. 어, 우리 아기들. 아, 떠이 언니랑 지선 언니가 왔어요 지금.
<laughs> 지금 다들 그거 있잖아요.
궁금해서 이렇게.
이렇게 하고 지금 다 얼굴만 내밀고.
약간 미어캣같이.
네, 진짜 이렇게 해서 다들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를 구경하고 있어요.
너무 귀여워, 진짜 보여주고 싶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유, 보여드리고 싶다.
안녕하세요.
진짜 너무 귀여운데?
안녕하세요.
안녕.
자, 빠이빠이. 이따 봐요.
저랑 나경이가 요즘 하는 놀이가 있는데 무슨 놀이죠, 지연씨?
저는 맨 처음에 이걸 듣고 뭐지 언니들 <laughs> 이렇게 생각했다가 항상 들으니까 너무 중독되더라고요.
<laughs> 나그네 놀이인데요, 여러분. <laughs> 그냥 모든 사람을 나그네라고 부르는 놀이입니다. 하지만 목소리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.
나그네요.
나그네요.
<laughs>
밥은 먹었나?
나그네! 이렇게 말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
프로미 하트 팬 여러분, 이천십팔 년도 함께 해요 라고 썼습니다.
오.
저 이번에 글씨 잘 쓴 것 같아요. 그쵸?
네.
<laughs> 아니에요. 잘 썼어요.
이천십팔 년도 더 행복하길 with 프로미스나인. 더 행복하자. 행복하자.
저는 이렇게 써봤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는 프로미스나인의 해. 건강하고 행복합시다. 저희 티저 이런 거 되게 많이 올라왔잖아요.
음.
근데 어떠셨는지 궁금해서 그냥 저희끼리 네, 라이브를 한번 켜봤는데 너무 재미없었나요?
이렇게 켜봤습니다.
<laughs> 너무 아무 말만 한 것 같아.
저희는! 아니 근데 저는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냥 한번 켜본 거거든요.
<laughs>
그냥 켜본 건데 아무것도.
<laughs> 다음에는 저희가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네.
저희는 이제 연습하러 가볼게요, 여러분.
좋은 밤 보내세요, 여러분.
잘 자요. Good night.
내 꿈꿔!
굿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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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밤.
<laughs> 안녕.
잘 자요.
안녕.
여러분 잘 자요. 또 올게요. 뿅.
다음에 만나요.